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요, 조금 말씀을 가지고 조금 사는 사람은 조금 사는 것 같고 얘기를 많이 해요. 이 말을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않는다고 그래요. 스스로 경건한 사람이 되어버려. 그래서 내가 그걸 굉장히 조심해요. 나도 모르는 사이 설교해놓고 말은 막 하는데 자제를 못해요. 이거 어려워요. 그러니까 자기 혀를 꽉 잡아. 그리고 진짜 성숙하고 경건한 사람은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이요. 그것도 환난 중에 있는 고아, 환난 중에 있는 과부. 이 말은요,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사람들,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아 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. 고아 대접 누가 해준 사람 없어요. 과부 대접해준 사람 없어요. 가난한 사람, 형제간들도 돈이 없는 사람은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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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너 우리 집에 가까이 오면 안 돼. 왜? 내가 가지고 가면 안 되니까. 이것이 인간의 본성인데요. 아, 진짜 성숙한 사람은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사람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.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. 이 세속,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하면서도 구별된 생활을 하는 것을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라는데요. 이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separation이에요. 구별시킨다고 말해요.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은 구별되대요. 배가 물 위에 떠 있지만은 물속에 들어가면 그거는 배가 아니야. 물속에 떠 있으려면 물하고 섞어지면 안 돼요. 구별돼야 돼요. 구별돼. 그런데 너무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 물속에 들어가 버려. 수장되어 버려. 구별이 안 돼. 세속에 물이 막박 들어버려.
이것을 강조하는 말씀인데 사도 야고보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하면은 세 가지 것이 꼭 있어야 된다. 첫째, 말씀을 receive 해야 된다. 받아들여야 된다. 둘째, 말씀을 잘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그걸 가지고 살아야 된다. 잊어버리지 마라. 거울 보고 잊어버린 것처럼 말씀 보고 잊어버리지 마라. 그걸 반복해서 보고 또 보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걸 가지고 살아라. 세 번째, 네가 받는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같이 나누어 가지고 살아라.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의 사랑이다.
아멘.
마태복음 25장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요. 마태복음 25장은 비유만 있는 장입니다. 25장에 세 가지 비유인데 열 처녀 비유 다 알아요. 달란트 비유 다 알아요. 양과 염소의 비유 다 알아요. 근데 그 세 가지 비유 중에 마지막 양과 염소의 비유만 말씀을 정리하고 말씀을 끝내겠습니다.